외장하드와 마이크로SD 비교, 삼성, 씨게이트, 하이크비전 중 당신에게 맞는 저장장치는 오 위입니다. 사랑스러운 핑크 어피치 외장하드 일 테라바이트 대용량에 칠 퍼센트 할인까지 더해져 득템 기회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넉넉한 일 테라 용량, 라이프웨이브 USB 삼 점 영으로 자료 걱정 없이 즐겁게 사용하세요. 놀라운 할인으로 행복까지 더해드립니다. 삼 위입니다. 하이크비전 외장하드 일 테라바이트 대용량을 놀라운 할인가에 만나보세요. 넉넉한 저장 공간과 안전한 실리콘 커버까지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. 이 위입니다. 씨게이트 일 테라바이트 외장하드로 소중한 데이터를 안전하게 데이터 복구 서비스와 파우치까지 더해 든든함을 더했습니다. 구만 구천 원으로 놀라운 가치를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삼성전자 PROPLUS 일 테라바이트 마이크로SD카드 공식인증 정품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넉넉한 저장 공간을 저렴하게 확보할 기회.